그 옛날에 티비에서 연예인들 모여가지고 수영해서 독도까지였나 일본까지였나 막 가는 그런 거 하는 프로그램 있었잖아요.
돌아가신 조오련 선수가 수영으로 해협을 건넌 걸로 유명했죠. 찾아보니 대한해협을 두 번, 도버해협도 한 번 횡단하셨네요.
와우, 근데 만약에 그렇게 수영으로 바다 건너가지고 외국으로 건너가면 그거는 밀입국이에요?
한국에서 외국으로 나가는 것이니까 대한민국 입장에선 정확히는 밀입국이 아니라 밀출국이 될 텐데요. 사실 출국 수단 자체에는 별다른 제한이 없기 때문에 출국 심사만 제대로 받았다면 밀출국이 되진 않겠죠. 국제공항이나 무역항에서 출국 심사를 받은 다음 바다에 착수해서 수영하는 형태라면 가능하겠네요.
이용, 수영해서 외국 나가도 큰 문제가 없었다니.
오히려 교통수단을 쓰지 않고 맨몸으로 출국할 수 있다면 관련 절차 중에 생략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더 빠른 출국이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엥? 수영 출국하면 더 빨리 출국할 수 있다고요?
출입국에 쓰이는 배나 비행기는 출항하거나 입항할 때에는 출입국 관리 공무원의 검색을 동반한 심사를 받아야 하거든요. 물론 조오련 선수의 경우에는 안전을 위해 근처에 함께 이동하는 선박들을 대동했었으니 실질적으로는 비슷한 절차를 거쳤겠지만 이론적으로 망망대해를 혼자 수영해서 넘어갈 수 있다면 출국 관련 절차를 조금 줄일 수 있겠죠.
오, 그럼 변호사님은 해외여행 때 수영으로 넘어가면 되겠네요. 거인은 무한으로 물에 떠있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까지나 출국이 빠르다는 거지 도착도 빠르단 건 아니니까요. 저는 그냥 비행기 타겠습니다.
아?